안녕하세요, 시온티비입니다. 오늘은 실험을 해볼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과연 이 반짝이는 포켓몬 카드가 더 방수가 잘 될지, 그 다음에 그냥 포켓몬 카드가 방수가 잘 될지 말입니다. 그냥 포켓몬부터 실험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왜 물고기가 들어있어? 다시 해, 다시!
알겠어. 그거 멈춰봐, 대신.
아니, 싫어.
알겠어.
오. 이제 그만! 그냥 포켓몬 카드를 여기다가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만이라고 말했잖아. 응? 으악! 으악!
대입?
해파리는 왜 있어? 아, 해파리 비켜! 음,
근데 이게 불타입이라서 약할 것 같은데, 물에. 어, 물고기들이 움직인다!
어쨌든 이건 방수가 될까요? 옷으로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에에에에에. 어, 잠깐만. 여기서 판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어, 방수가 돼요. 근데 옆에가 약간 물에 젖었긴 하거든요. 옆에가. 이런, 이런 옆에가 약간 물에 젖었습니다. 이거를 보세요. 이거 약간 이렇게, 이렇게 된 거 보이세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탈락이에요. 이거는 별로, 어, 이게 별로 없어요. 방수력이 별로 빵입니다. 아, 던져버려. 아, 별로 없어. 그 다음에 반짝이는 거 실험.
잠깐만요, 물이 없어요!
물 이, 이 상태에서 위로 하면 되잖아요. 아, 진짜.
알겠어요.
아니에요. 빨리 하세요.
네.
근데 이거 엄청 좋아요. 이거 오만 원이에요, 하나에. 근데 비싸긴 하지만 이렇게 움직이기도 하고 이렇게.
물고기들이야! 도망가지 마!
아, 물고기 잡지 마세요.
나 안 잡아요.
비눗방울도 나와요. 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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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어쨌든 빨리 하겠습니다.
아직 안 채웠어요, 이거. 아직 안 채웠어요.
음, 빨리 채우세요. 아, 물고기 넣지 말라니까.
안 떴어요.
아니, 물고기 넣었잖아.
아니에요. 이제 빨리 넣, 빨리 놓으세요.
아, 빼. 야, 빼.
알겠어요.
아니, 야, 장난을 그렇게 치면 안 되지.
네, 얘네들 춤추고 있을게요. 뭐,
안 떨어지는 게 신기하다, 이거 물이. 오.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많죠요.
여기서 한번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반짝거리는 물. 음, 어? 이것 보세요. 오, 찢어졌어! 아, 이거 엄청 귀한 건데. 가 아니라 이건 쓰레기입니다. 잘 가! 이제 또 다른 포켓몬 카드를 진행해 보도록 하죠. 하하하. 어떤 포켓몬 카드냐면 발로 잡고 있어야지.
그 다음에 엄청 쓰레기예요. 쓰레기는 아니지만.
여기다가 다시 놨어요. 그 뭐냐면 포켓몬 카드 아까 뽑은 거 있잖아요. 이엑스. 다 여기다 놨습니다.
네.
이수제의 전송 엘핀 브이 꿀꿀꿀 꿀꿀꿀 백십. 똥 포켓몬. 이 포켓몬에 백, 백십 데미지를 준다. 그럼 죽는 거잖아.
<laughs>
그 다음에 꿀꿀대기 <laughs> 데미지 빵. 이 포켓몬에도 백십 데미지를 준다. 그리고 상대 포켓몬은 백 치유해준다. 이거 설명은 꿀꿀꿀꿀꿀. 이거는 저항력이 아니라 더 받는 거잖아. 아! 바보 같아. 이걸 내가 왜 만든 거지 그때? 라울이 웃기려고 만들었나? 그린 이엑스, 마보크 이엑스, 거북왕 이엑스, 나인테일 이엑스, 그 다음에 뮤 이엑스. 아! 너무 귀여워!
미역국에 굴 넣어 말아.
어?
근데 댓글, 근데 댓글 사람들이 못생겨!
미역국?
이러면 어떡하죠?
안 돼!
안 되죠.
굴? 굴 넣어. 근데 여러분은 굴 넣는 게 맛있나요? 안 넣는 게 맛있나요? 댓글로 남겨줘서 삐!
갑자기 그런 얘기 왜 해?
그러게. 어, 감기 걸렸냐? 응. 물놀이 하다 보니까 감기 걸렸나 보네. 어, 잠깐만. 이올브 어떻습니까? 이올브. 제가 유튜브를 위해서 이렇게까지 합니다. 이올브 한번 보겠습니다. 브이엑스.
왜 곤충들은 약하니까 당연히 이 죽지 않을까?
아, 잠깐만. 갑자기 후회가 드는데? 야, 이걸 할 필요가 없잖아. 아니, 당연히 방수가 되는 건가. 아, 진짜 빨리 해. 아, 내 포켓몬 카드.
네.
으.
내 포켓몬 카드 아까워. 아우라 지가 하면 어떡해. 아니 취소하려 했더니만. 아 빨리. 아, 아, 내 포켓몬 카드. 아, 아, 내 포켓몬 카드. 빨리 빨리 해. 빨리 할 거면 빨리 해. 야! 빨리 빨리. 야! 그만해.
네.
아! 내 포켓몬 카드. 아, 빨리 털어, 빨리 털어, 빨리 털어. 아! 아! 아!
누가 여, 전에 바닷속 친구들 춤추고 있었대.
아니 그래서 뭐 어쩌라고. 내 포켓몬 카드가 이렇게 이상해졌는데
이렇게 춤추고 있었대. 시청자분 트하게 보고 있어야 돼. 이렇게 춤추고 있었대.
어쩌라고. 어쨌든 이거는 방수가 됐습니다. 이거 아무 이상이 없어요. 잠깐만, 왜 이렇게 화질이 어 이렇게 뒷면에도 아무 이상이 없고요. 아 이거는 옛날 거라서 그래. 이거는 브이맥스는 되네요, 방수가. 음. 음. 음.
걸기 싫어서 그랬지, 형아.
아 아니야. 다시 넣어놓을 거야.
거짓말.
아니야, 거짓말 아니야.
거짓말 아니야?
거짓말 아니야.
그럼 시청자분들 이 저 말이 맞는지 형아 말이 맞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진짜 너무 귀여워요. 제가 그냥
아, 너무 힘들어.
그리고 형 맨날 엄마가 싫어요. 아, 이게 다 탕포.
<laughs>